종합관, 전시관 그 옆으로 지나서 오면서 여기 도솔, 도실 기억나세요? 예, 그걸로 해서 이 길로 이렇게 오면서 아, 여기에 이 소율 대유, 어, 여기가 주포 이 지역이 사실상 참 그것도 대학도 공주사대 아주 참 명문 거길 나오시고 해서 지금 이렇게 지역사회 연구소 이사장을 맡고, 맡고 계신데, 이제 우리 사십 년 전에 저희가 갈 때는 제가 그 당시 거를 한번 잠깐 저 말 야간 급행역을 급행열차를 타기로 약속하고 밤 아홉 시 사십 분까지 서울역 시계탑 밑에서 만나기로 했다. 거의 약속시간 정각에 도착했을 때 정경수 군이 벌써 와서 기다리고 있었다.
아유, 부지런해.
그러나 출발 시간이 지나도록 개차를 하지 않는다. 서울역 이등 대합실에서 한 시간 반 동안이나 기다렸더니 밤 열한 시가 지나서야 개차를 했다. 밤 열한 시 십오 분에 서울역을 출발. 각기 싸가지고 온 샌드위치와 삶은 달걀을 먹고 불편한 자리에서나마 되도록 충분한 수면을 취하도록 잠을 청했다. 그게 이제 떠나던 날이고, 그 다음 날 이월 이십일일 여수역에 도착한 것이 다음 날 아침 아홉 시 오십 분. 그러니까 한 열 시간 이상 걸렸어요. 곧장, 어, 승합을, 승합차를 타고 항구의 선착장으로 가서 항구미로 가는 선편을 확-, 확인하고 가까운 음식점에 들어가서 세수와, 세수를 하고 아침을 먹고 여수의 전남 동부수산, 어, 수산업 협동조 상당히 달라지리라 생각이 드는데, 보리, 고구마, 어, 쌀롱차 약간 있고, 이 감자, 채소 이런 것들이. 그리고 이제 대개 오장에서 이 삼치 유자망, 또 방어, 어, 평어, 새우, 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어, 있는데, 어, 물론 그 조기나 갈치 같은 것도 있고, 어, 해조류가 이제 주로 이 해태 양식도 그때 약간 좀 이제 시작을 했었고, 어, 지금은 아마 잘 그게 안 된다고 그럽니다. 미역하고 천초 이런 것들이 주로 많았고, 패류는 전복, 전복 양식이 아마 거기 가면 우리가 전복을 맛볼 수 있을 겁니다. 지금도 전복 양식은, 어, 마을 공유로도 하고 개인적으로도, 어, 하고, 또 요즘에는 예, 어장 가브리 양식, 예, 그 고기 양식도 있고, 촌에 가면 그 지명이 마을 안에서 달라지는 게, 그래서 백사 호가 어떻게 분포가 되어 있느냐. 아랫말, 그게 뭐 이 반, 삼 반 들어가는데 한 삼십 호, 또 낮은 목 거기에 또 한 삼십오 호, 중터 일반이 십팔 호, 또 작은 함구미.
허가도 없이. 어? 다 보셨어요? 왜 우리 우리 뒤로 보여줘 왜? 앞으로 보여줘야지. 더 이쁘다. 예, 얼마나 꼼꼼하게. 요즘 애들이 저 이어서 그래.
제가 그때 참 key informant 중에 하나, key informant 가장 아주 참 그 중요한 key informant가 누구였느냐 하면 석일동 씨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나보다 한 살 아래인데 당시에 어촌계장을 하고 있었어요. 갔다 와서 참 그렇게 사람이 진지하고 열심히 하고 하니까 동네 사람들이 이장을 해라. 그래서 역대 특히 스물아홉 살 이장을 맡아가지고선 이 일을 잘했어요. 그거 할 때 그 바로 전 이장이 좀 참 능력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하고 둘이 같이 어촌계를 처음 만들었어요. 그래서 초대 어촌계장은 바로 전임 예, 어촌, 그 이장이 어촌계장을 맡고 제이 대 이장을 이 년 동안 이장한 다음에 그 어촌계장을 바로 그.
어촌종합개발사업.
내려왔네. 나는 저 가다 중간에서 내려와서 예천으로.
아홉 시 사십 분거든. 비행기 여덟 시 출발해.
역할 아예 당신은 우리 인류학자의 교육을 주십시오.
여덟 시 출발하면 빨리 출발해야 되면 여덟 시 출발하면 되겠다. 여덟 시 출발하면 여덟 시, 아, 여덟 시 출발하면
여덟 출발도 안 되겠다. 빨리 출발하면 이리 와야지. 배, 배 시간은 좀 여유 있게 가야 돼.
배를 예약해.
배 가서 예약을 해.
기다린다. 예약해놓으면 한 오 분, 십 분.
네, 택시 있어요. 택시 여기 여길만 왔다 갔다. <laughs> 여기 일주 안 돼.
도청에 도청에 큰아들은 서울에 둘째 아들은 행방불명.
행방불명. 죽었어. 큰아들이 이제 지금 아마 어, 오십 대 네. 됐고 막내가 그럼 뭐 마흔네 살이나 그렇습니다. 작은 애가 아, 둘째가 둘째가 없고 큰아들이 저 서울에, 서울에 있고 막내가 이제 도청에 있고. 이름 혹시 까세?
아들이나 작은 아들이나
다, 다 알지.
어.
지금 우리 집에 가서 가져와 봐요.
예, 예, 예.
쉽게 만 굉장히 쉽게 만나네.
집에 저, 따 가서 따라 사진 좀 찍어라.
열한 시 반까지
왜냐면 그때 여기하고 동시에 동해안에 포항 구룡포 쪽에 거기를 또 갔거든. 그래가지고 아마 여기 내 기억이 아마.
신발이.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내 주의 발에서 성령이 오셨네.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누르신 안에서 안 믿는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우리 김도자 성도님 기도인도함으로 같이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목사님 몸이 건강해 사모님이랑 건강해 주시옵소서. 마을 주민들 이 자리가 넘치고 잘, 앉을 자리가 없게 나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머리, 우리 성도들 다 머리 머리 머리, 머리를 만져서 건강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 백육십구 장을 부르겠습니다. 백육십구 장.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하리라. 주의 망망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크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잔잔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속
뭐야? 자기가 술, 동아리를 술집을 해놓으니까 그때 배고플 때 아닙니까?
그럼. 뭐 그렇죠.
그러니까 뭐 자기가 인생 쓰는 거지 손님 봐라 그러고 뭐라 그러고 술 한잔 줘놓고 그럼 딱 집어넣거든.
그럼 먹어라 먹어라 해놓고는 그럼.
예.
사실은 그랬거든.
아, 그때 내가 들은 얘기가 바로 그거예요.
예, 그랬는데 그 이제 그건 점은 나빠도 이제 딴 뭐 당산을 없앤데 뭐 지방 발전을 했는 것은 잘했어요.
어. 어, 그렇지. 예. 그러면.
야, 사람이랑 한 가지 수건 다 있거든.
어, 그러면. 근데 그 자손들이 다 여수로 나가서 그 재산 다 그냥 날려버렸죠.
예. 이제 큰아들이 큰아들이 그때 뭐야 여순 반란 때 여순 반란 때 돌아갔어.
예. 어. 글쎄, 그렇게 하고 재산도 다.
그래갖고 이제 그, 예.
진열이하고 민영이하고는 자득도 안 됩니다.
예. 어, 글쎄 말이에요.
친척.
예.
근데 동네 사람들은 그 당산제 없앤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 아무도 느낀 사람이 없어요 지금.
너무
어.
잘한 거예요?
오래된 일이라.
어, 지금 생각은 다들 뭐, 그, 그렇지.
어.
처음에는 그 당시에는 반대를 막 하고, 예.
그렇지요.
그 집, 집에 그 배는 이민용 씨네 집에 머슴한테 되라고 그래도 안 하겠다고 그래가지고 자기 자신이 들어가서, 예. 왜, 왜 지성묘 이렇게 저 뭐죠?
고인돌?
어, 고인돌.
고인돌이 황금에서 우왕에 가는 사이에 고인돌이 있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없, 몰래.
예. 아니, 이 동네에서 한 일 킬로미터쯤 가면 또 거기 있다 있었는데.
아니 그 고인돌이 어디가 있는지도 몰라 지금.
그래?
어, 교수님 와서 만날 해봐도 몰라.
아니, 아까 아까 우리가 예, 처분이
아유 길가.
길가에 예, 가, 같이 좀 가셔서 예, 초분들 한번 좀 보고 가는 게 좋죠. 예, 지금 요, 거의 없습니다. 요새 어디 가든지 그걸 볼 수가 없는데.
소문이 있단다.
그래서 이제 저기를 가봐. 가봐.
그게 오히려 싱거맛이 있어가지고 그걸 또 선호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그, 그렇지. 그게 아, 예.
그리고 이 금오도에서 나는 채는 재배를 해도 향이 있어요.
아, 그게 섬유질이 많으니까.
예. 공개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 앞으로 금오도의 재산이 됩니다.
경우는 어디 아니야 아니야.
아, 예, 예, 선고 고향입니다.
부지.
예? 기자, 용자.
김, 기용자.
예, 예, 예.
예.
그 무슨 고기라고?
가두리니까 여러 가지 가두리 양식 합니다. 가두리란 건 가두었다.
이건 가두리니까.
저쪽에 다 이렇게 가두었다.
아니, 우리는 빨리 와서 비켜드리려고요. 빨리 봤으니 위에 복잡해. 아주 공간이 작아서 본 사람은 먼저 내려가야 올라올 수가 있지.
아, 전, 전 선생, 전 선생,
잠깐만 기다렸어요. 위에 내려가야 위에 공간이 없어.
전 선생, 전 선생, 보긴 봤어요?
예.
아, 그럼 있긴 있긴.
아니, 전, 전 선생님.
이쁘다. 예, 이뻐. 아, 아니, 초분 중에는 굉장히 이뻐요.
여기 왔다 갔기 때문에 인사도 저도
초분도 앞과 뒤가 있나요?
아, 그걸 여쭤봐야
초분도 앞과 뒤가 있나요?
있겠죠.
약간 좀 저 위쪽이 되겠죠, 아무래도. 근데 정확히 여쭤볼까요?
선생님, 누구한테 여쭤봐야 돼요?
김병호 선생님.
초분도 앞과 뒤가 있나요?
김병호 선생님, 이게 머리 쪽이 서쪽인가요? 이쪽입니까?
그건 모르겠는데 어디가 머리 쪽이에요?
아,
이쪽이 머리가
그럼 어디?
여기
바위 쪽에 뒤에
이렇게.